움직여 다들. 움직이라고. 움직여! 인베 방어하라고! 일단 bottom은 호감도작을 실패하였습니다.
Great job.
이거 바위게 먹고 있을 것 같은데 립은 없는 거 보니까 집 가서 밑에 뛰어야겠다.
<laughs> Yeah, boy.
뭐야, 밑에 거 먹었네?
Ah, shit.
아씨, 공성낭비 너무 심했는데?
Here we go again.
바로 집 갔다가. 야야, 얌마 얌마 얌마!
저 병신.
2, 1.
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
아, 왜 dive를 안 해? 이러면 용을 칠만 할 것 같은데?
Ah, shit.
킨드가 용을 치고 있었고요. 개꿀. 너무 맛있고 너무 달달해.
안녕하세요.
아, 저 아칼리 안 될 텐데. 내가 궁을 끊어야 돼. 와, 씨.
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아, 근데 립은 좀 맛없다. 200원? 200원 좀 그러네.
Oh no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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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아칼리 온다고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그만하란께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거 누구야? 리븐? 안녕. 아, 마공정 개꿀.
Gotcha, bitch.
그걸 네가 맞으려고 하면 어떡하니? 너 죽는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너 내가 무빙 안 했으면 너 죽었다. 찌릿찌릿 찌릿찌릿 찌릿찌릿. 그렇지. 기가 막힌 사용 타이밍.
적을 처치. 더블 킬. 살 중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 승리.